기본적으로 공부는 멘탈 게임이잖아요. 내가 알고 있는 건 다 풀 수 있어 라는 기본적인 마인드셋이 되거든요. 그 마지막 완성도의 한두 끝이 점수를 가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킬러 문제 같은 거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대치동캐슬 고대원입니다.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요즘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슈가 뭐냐? 라고 물어본다면 뭐니 뭐니 해도 중간고사일 것 같습니다. 제가 현재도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는데요. 의외로 중요한 부분을 모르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중간고사를 보다 효과적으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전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기본적으로 공부는 멘탈 게임이잖아요. 이게 원래 실력과 시험 점수가 꼭 일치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학생의 멘탈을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시험을 준비하는 게 한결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을 망쳤다고 하는 건요, 객관적인 점수가 높냐 낮냐의 기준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를 다 풀었으면요, 그 점수가 어떻게 되든지 그 학생은 시험을 잘 본 거고요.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를 못 풀어서 틀렸으면 그 학생의 점수가 어떻게 되든지 잘 못 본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중간고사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내 실력대로 내가 아는 만큼 점수를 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시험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요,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요, 기본적으로 내가 배웠던 것을 점검을 하고요, 그 위에 실전 감각을 올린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학생이요, 그 해당 시험을 보면요, 그냥 바로 보지 않습니다. 그 전에 자신이 풀었던 문제집이 두 권에서 세 권 정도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런데 급한 마음에 새로운 걸 시작하고 예전에 내가 배웠던 것을 점검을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전자 일 번 있잖아요. 공부는 멘탈 게임인데 내가 배웠던 것을 완벽히 알고 있어 라는 안정감이 없으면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하기를 추천을 하냐면 그 수업 시간에 배웠던 두 권 혹은 세 권에요, 문제집을 꺼내요. 그리고 이게 대부분 중간고사, 기말고사 반절이기 때문에 그 분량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포스트잇이나 혹은 노트를 가지고 그 안에서 내가 틀렸던 문제들은요, 꼭 다시 한번 풀어봐야 됩니다. 특히 시간이 없다면 그 두세 권의 문제집 중에서 어려운 문제집 한두 권이라도 꼭 내가 풀었던 오답을 점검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그래야 그 문제를 풀면서 아, 내가 이런 걸 배웠었지, 내가 이때는 이런 걸 틀렸었지, 아, 이런 걸 조심하면 되겠구나 라고 내 마음속에서 이제 시험을 준비하기 위한 웜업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걸 하는 과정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아요. 한 이, 삼 일 정도면 그 학생이 풀었던 것 중에서 틀렸던 오답을 정리하는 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첫 번째로요, 이렇게 자신이 풀었던 문제집의 오답을 하는 걸 꼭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학생들의 상황에 따라 달라요. 첫 번째, 이 내가 풀었던 문제집에 오답을 해서 충분히 웜업이 되면 바로 모의고사나 그 학교의 기출문제를 풀면 되고요. 만약에 이걸로 웜업이 좀 부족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중적인 문제집으로 한 번 더 내가 갖고 있는 실전 감각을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 쓰는 문제집은요, 대개는 센 문제집의 C단계 혹은 B단계 중에서 상, 요 정도를 풀거나요, 혹은 최상의 라이트를 풀기도 합니다. 혹은 저희들은 일품 교재를 쓰기 때문에 일품 교재에서 고난도 혹은 최고 수준 문제를 풀어요. 이런 문제집들을 푸는 진짜 이유는요, 당장 실력을 올리기보단 아, 내가 배웠던 게 이런 단원이었고 이런 유형들이 있었어 라고 하는 그 실전에서 결과를 내기 위한 바로 직전의 준비 운동 같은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요, 그 학생이 실제로 시험을 볼 수 있는 준비 운동을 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는요, 모의고사, 그러니까 그 학교의 기출문제나 유사문제나 이런 것들을 풀면서 실전 감각을 익히게 됩니다. 대부분 이럴 때 쓰는 사이트가 족보닷컴이거든요. 거기에 가서 자기의 학교를 검색을 하면 뭐 작년의 기출문제, 예상문제, 유사문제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걸요, 시간을 재면서 몇 회를 풀면요, 아, 내가 몇 개를 틀리는구나, 내가 이 정도 시간에 대략 이 정도 틀리네 라는 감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그 감 위에 거기에서 오답을 한두 개 줄여서 한두 개 더 맞아서 점수를 조금 더 올릴 수 있다면 그 학생은 자기의 실력만큼 내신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몇 개의 모의고사를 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킬러 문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풀기 위해서는요, 그 족보닷컴에서는 단원별로 난이도별로 나눠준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강남 삼 구의 빈출 문제 같은 것들도 있고요. 각 단원별로 이제 기본, 기초, 발전, 최상위 일, 최상위 이 이렇게 난이도별로 그 단원의 열다섯 문제에서 스무 개씩 묶어놓은 문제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학생의 실력에 맞게 내가 이번에 시험 목표 점수가 팔십 점대다 라고 생각한다면 기초와 기본 그리고 발전 정도를 풀면 될 것 같고요. 내가 구십 점대 이상 혹은 백 점을 노린다 라고 생각한다면 발전과 최상위, 최상위 이 정도를 풀어보신다면 충분히 어려운 문제들을 경험하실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요, 첫 번째로 내가 풀었던 문제집들의 오답을 다 정리를 하고, 두 번째, 필요하다면 최상위 라이트나 일품의 고난도나 혹은 센시 정도로 웜업을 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그 학교의 기출문제나 유사문제나 단원별 문제들을 통해서 최대한 다양한 유형의 기출문제 혹은 모의고사를 풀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력이 있는 것과 정해진 시간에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게 비슷하지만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위한 따로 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이것들을 간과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세 번째 풀었던 우리들의 기출문제 혹은 모의고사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의 오답 정리도 꼭 한번 해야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는요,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요. 해설지를 봐요. 어, 틀린 게 있네 라고 하면 아, 내가 이걸 몰랐지 라고 세모를 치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현장에서 실전에서는요, 내가 몰랐던 문제를 다시 틀리는 확률이 훨씬 높아요. 이렇게 기출 문제를 풀었다는 거는요, 아, 내가 이런 부분이 약해 라고 문제점을 발견하는 과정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풀었던 모의고사나 유사 문제나 그런 것들을 나중에 다 뭉쳤을 때 포스트잇이나 혹은 노트에 풀면서 다시 한번 정석으로 정리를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마지막 한두 문제의 이슈는 이 내가 풀었던 모의고사를 마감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저는 달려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풀었던 모의고사를 깔끔하게 오답 정리를 하면요, 학생들은 어떤 상태가 되냐면 적어도 내가 알고 있는 건 다 풀 수 있어 라는 기본적인 마인드셋이 되거든요. 저는 그 마인드셋이요, 실전 내신에서요, 한두 문제를 더 맞는데 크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배웠던 교재들을 정리를 하고 모의고사를 충분히 풀고 그 모의고사를 깔끔하게 정리한다면 그 점수에 상관없이 내가 할 만큼을 했어 라는 충분한 마음 상태를 가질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요, 시험 보기 전전날 혹은 전날쯤에요, 모의고사 한 세트 정도를 시간을 재고 풀면서 실전 감각을 익히고 내가 앞에서 풀었던 오답 정리들을 다시 한번 훑어보면서 내 머릿속을 리마인드 하신다면 기본적으로 그 학생이 가지고 있는 실력만큼은 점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실은 공부, 특히 내신에서는요, 그 마지막 완성도의 한두 끗이 점수를 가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다섯 단계의 유의에서요, 한 단계씩 올라가시면서 자신의 실력을 점검을 하고 실전 감각을 기르신다면 내가 원하는 성적은 아닐지라도 적어도 내가 알고 있는 만큼은 점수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도 중간고사를 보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에게 응원의 마음을 담아서 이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저의 경험이 여러분들의 교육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